잠시만. 아! 내가 이때를 대비해서 내가 지피티를 데려왔지 뭐야. 내가 발로란트 중이거든?
어떤 도움 필요해?
내가 오늘 야시장을 까야 되는데
좋아. 그럼 네가 야시장 오픈하면 바로 얘기해줄게. 어떤 스킨 나오는지 같이 기대해보자.
어 주황색 하나에 빨간색 두 개 걸랑? <laughs>
색상 조합은 괜찮네. 빨간색은 보통 좋은 스킨일 확률이 높아.
너라면은 뭔가 밴달이 어느 쪽에서 나올 것 같니?
느낌상 왼쪽에서 밴달 스킨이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첫 번째 빨간색이 행운을 줄 것 같아.
오케이! 근데 오른쪽 먼저 까보면 안 될까?
알겠어. 그럼 오른쪽부터 열어보자.
야! 오른쪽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! 짜샥! 오, 샤! 오! 야! 오! 오! <laughs> 구독해줘서 고마워.